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하반기 공채로 입사한 신입사원 김두경입니다.
장규리입니다.
신입사원 김상권입니다.
박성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계공학 전공자입니다.
저는 산업공학 전공자인데 산업공학이 되게 지원하지 않는 직무로 합격을 해서 조금 의외이긴 한 상황?
화학공학을 전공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산업공학을 전공했는데 동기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신소재라든지 기계공학 전공이 조금 많은 편인 것 같아요.
포스코는 우선 제철 산업의 선두주자인 기업이고 제철 산업 특성상 대규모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대규모 설비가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설비의 바탕이 되는 여러 가지 역학 과목들을 기계공학 전공자로서 적용하고 또 뭐 설비의 유지 보수 등에 이용할 수 있어서 그러한 측면에서 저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지원했습니다.
그렇게 웅장하게 말씀하시면 제가 너무 부담스러운데. <laughs> 저는 뭐 막 이렇게 거창한 목표는 없었고 저의 전공을 살려서 산업 전반적인 프로세스 개선 그리고 빅데이터를 관련해서 다루고 싶다?
빨리 해.
이렇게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화학공학 전공에서 화공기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했었습니다. 추가로 요즘에는 공장에 대한 안전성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위험물 관련 자격증도 하나 취득하였습니다.
산업공학 전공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아시겠지만 품질경영기사라든지 정보처리기사 또는 산업안전기사 같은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하는데요. 저는 그중에서도 정보처리기사를 취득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기계기사 필기까지만 취득한 상태였고 마땅한 뭐 전공 자격증은 없었어요.
저는 식스시그마 그런 거 품질 관련해서 통계적 공정관리, 그다음에 식스시그마 그린벨트 교육, 품질관리 전문가 교육도 듣고 생산관리에서 비에스씨엠 자격증 이렇게 한 대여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격증이란 자신감과 좀 직결된다고 생각을 해요. 전공에 대한 기본 지식은 갖추었다라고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직무를 수행하는 데 조금 더 자신감이 붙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서류 전형 때는 막 이렇게 자격증이 아무래도 놀고 먹진 않았구나, 이렇게 전공에 대해서 그나마 최소한의 관심이 있었구나.
열심히 살았고.
네, 자격증이 막 여러 개라고 해서 좋고 한 개라고 해서 나쁘고 뭐 이런 거보다는 얼마나 그 자격증의 지식을 잘 활용했냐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천십구 년 상반기 공채가 뜬 것을 봤는데요. 어, 최소 자격 기준이 이공계 기준으로 토익 스피킹 백십 점 이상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 수준이면 한 달 정도 공부해서 얻을 수 있는 성적이고, 실제 주변 동기들 보면 딱 커트라인만 맞춰도 어, 합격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년 정도를 준비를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일 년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 이렇게 일 년 정도 준비했습니다.
휴학하신?
아니 그냥 응, 휴학 없이.
아, 다이렉트로? 오. 네 달 정도 했는데 취업 시장이 막 경쟁자가 재수생 따로 경쟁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분들을 쫓아가기 위해서 최대한 시간 활용해서 아침에 막 스터디 잡아서 일부러 일찍 일어나고 막 아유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렇게 해서 시간 활용에 좀 중점을 맞췄던 것 같습니다.
본인이 잘했다.
어, 이거 저 꿀팁 있어요. 인문계보다는 음. 글을 많이 써보거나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저는 벤치마킹을 해서 베스트셀러나 되게 그럴듯한 목차를 기가 막히게 잘 쓰시거든요.
벤치마킹?
그럼 이제 그런 거 하나 캐치해가지고 제 경험을 좀 녹여서 그리고 소제목을 좀 달고 이렇게 해서 예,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와, 괜찮네.
자소서를 쓰기 전에 저에 대한 경험 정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성공했던 경험, 실패했던 경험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을 잘 선택해서 열심히 작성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딱 이공계 대학생이어서 글을 잘 못 써서 주로 학교에 취업 관련된 지원해 주시는 부서가 있어요. 하시는, 응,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첨삭도 조금 받고, 뭐 개인적으로는 학교 내에서 이제 포스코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과 함께 자기소개서 첨삭도 해주고 회사가 바라는 인재상에 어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군대를 전역한 이후에 다시 수능 공부를 해서 들어간 케이스여서 뭐 조별 과제할 때 아무래도 이제 조장을 나이순으로 뽑다 보니까 맡게 됐는데, 시간이 지날 때는 이제 어, 뭔가 조장하는 게 내 역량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리더십을 발휘했던 경험을 조금 잘 많이 녹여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거 하면은 나이로 놀리지 않나요? 나이 많다고 하면서 막 팀플하면?
괜찮아요.
아, 그래요? <laughs> 창업했던 거 넣었는데 물어보시지는 <laughs> 않은 것 같았어요. 하지만 확실히 본인만의 경쟁력과 차별력을 갖출 수 있는 문항이라서 이색 경험이 있다면 예, 꼭 넣으시길 바랍니다.
특별한 뭐 이색적인 경험이 없더라도 사소한 경험에서.
저 같은 경우는 친구들과 뭐 공모전 활동을 한다던가 동기들을 보면 굳이 수상 경력이 없더라도 학교 생활을 충실히 이행하신다면 최종 합격까지 그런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포스코 채용 홈페이지 가보면 예시 문제가 있는데 딱 그 문항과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나와서 음.
아, 있어요, 있어요.
그러, 그러한 방법으로 공부를 했었어요. 성민 씨는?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상식 문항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정리해서 외울 시간 없으니까 바쁘신 취준생들은 틈틈이 전철에서 한 번씩 이렇게 보고, 포스코는 인성이 중요한 기업이기 때문에 적성은 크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스터디를 좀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포스코 준비를 같이 하는 친구들과 함께 학교 근처에서 기출 문제라든지 어떠한 느낌, 어떠한 맥락의 문제가 나왔는지를 조금 정보를 수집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이렇게 피티 면접도 해보고 뭐 부족한 점 있으면 피드백 받고 그런 식으로 일 차 면접을 준비했었습니다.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을 위한 꿀팁을 좀 드리자면 핸드폰 세워놓고 예, 자기가 이렇게 연습하면서 말 빠르기나 이렇게 제스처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정말 오글거리는데 도움은 많이 되더라고요.
실제 철강 공정과 관련된 기본 지식이 나올 경우에는 이공계 친구들이 조금은 유리하겠지만 그런 것 빼고는 딱히 다른 차이점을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인문 사회계 따로 먼저 묶어서 보고 이공계 순으로 보는데 이공계도 워낙 인원이 많다 보니까 전공별로 좀 잘라서 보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전공이 아니라 직무였죠.
어, 일 차 면접 같은 경우 요일마다 문제가 다르고
날짜별로 그 지원 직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직무랑 전공도 세부로 나눠서 네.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는데 왜 어려워진다고 생각을 하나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자원은 유한, 창의는 무한이라는 슬로건이 갑자기 머릿속에 탁 떠올랐고 그에 대한 답변을 임원분께 잘 말씀드렸더니 임원분께서 좋게 봐주셔서 합격이라는 최종 결과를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이 차 면접, 최종 면접에 저를 포함해서 같은 학교 같은 과인 학생이 세 명이 들어갔는데 임원진 면접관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자네들 세 명 같은 학교 같은 학과인 거 알고 있나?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세 명 다 알고 있는 사이였는데 아, 그냥 얼굴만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는데 저한테 딱 첫 질문이 자네라면은 세 명 중에 한 명을 떨어뜨려야 된다면 누굴 떨어뜨리겠나?
맞아. 꼭, 꼭 그런 질문 하시더라고요.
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질문에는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
좋다.
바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자네는 참 결단력이 부족하구만 이렇게 말씀하셔서 약간 압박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저희 방 여섯 명이 다 합격했어요.
음. 와.
네, 약간 그게 조금 되게 지금도 기억에 남는 그 여섯 명 중에서 다섯 명이 지금 다 동기입니다.
동기들 중에 그럼.
실천 배려 창의?
나요?
네.
배려? 배려와 상생?
배려와 상생.
왜냐면 다섯 명 다 붙었으니까.
음.
상생.
음. 아, 그 배려 정신 이렇게 해서.
네, 네, 배려와 상생.
음.
말 그대로 실천하고 배려하고 창의적인 인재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 같은데
근데 백 퍼센트 부합합니다.
정말로? <laughs> 어, 저는, 저도, 예, 저도 백 퍼센트 부합합니다.
이거 실화야?
딱 합격 메일을 받았을 때는 좀 얼떨떨했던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침대 속에서 전기장판 켜고 누워 있었는데 단톡방 누구 한 명이 이제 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떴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 메시지 보고 바로 부모님께 연락드리고 또 동생이랑 뭐 이렇게 가족들이랑 기쁨을 나눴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히 나고 있습니다.
뭐 기뻤죠.
성민 씨는 어때요?
엄청 기뻤죠.
포항제철소는 생각보다 많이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그걸 관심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정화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자원 재활용 같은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스마트 팩토리 이렇게 해서 관제센터에 딱 이런 거 보고 아, 되게 세련된 기업이구나.
다 자동화, 설비가 다 자동화되어 있으니까.
다 자동화.
이 포스코의 강하고 멋짐에 좀 끌렸던 것 같아요.
포스코라는 기업이 그러니까 알면 알아갈수록 되게 이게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기업이란 걸 알게 돼서 제가 조금 더 잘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포스코를 선택했습니다.
어.
이 정도로 경쟁력 있는 회사면 제 미래를 맡겨도 되겠구나.
포스코 너무 좋은 기업이고 알아갈수록 괜찮은 기업인 것 같습니다.
우선 포스코는 초봉이 셉니다. <laughs> 연봉 중요하니까. 음. 그리고 근속연수도 좀 깁니다. 제도가 잘 갖춰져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잘 운용되고 있고 포스코에 입사하면은 회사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포스코만은 자기가 맡은 분야에 있으면은 테크니컬한 이슈가 발생했을 때 아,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고 내가 주도적으로 하겠다 이렇게 인정받는 기업이라서 능력을 개발하기 좋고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는 기업이라서 취준생분들에게 꼭 추천드립니다.
제가 맡은 분야나 업무에 있어서 핵심 인재로 성장을 하고 싶은데요.
석사 졸업자 같은 경우는 석사 과정이라던가 이러한 추가적인 교육도 지원해 주는데 저는 이러한 부분도 열심히 활용해서 전문적인 커리어를 쌓아나가고 싶습니다.
기계공학적 지식을 발휘해서 여러 가지 설비들을 좀 운용하고 그리고 유지하는데 그러한 지식을 좀 적용해 보고 싶고, 기회가 있으면은 그러한 다양한 부서의 업무를 조금 배워보면서 계속 좀 성장해 나가고 싶은.
포스코만에 어울리는 빅데이터 시뮬레이션 전문가가 되고 싶은 게 꿈입니다.
이공계생으로서 가장 중요한 건 전공 역량을 확실히 조금 다졌으면 좋겠고,
확실한 목표를 정해서 그 목표에 도움이 되는 공모전, 대외활동 이렇게 가지쳐서 자신만의 이런 브랜드를 만드는 방법으로 하시면은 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취준생이었던 이제 신입사원으로서 그 취준생 기간이 정말 쉽지 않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힘들 때마다 항상 나는 안 되는가 보다, 뭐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좀 더 긍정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긍정적인 자세를 갖고 희망의 끈을 놓지 말라는 거예요.
일일비 <laughs> 일일비 하지 않으시고 본인만의 길을 쭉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